드라이버와 아이언의 공이 왜 휘어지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Goodsound golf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골프의 본질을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필드에서 가장 많이 겪는 답답함, 바로 공이 제멋대로 휘어지는 문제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연습장에서는 잘 맞던 공이 왜 필드에만 나가면 우측으로 도망가고 좌측으로 고꾸라지는지 그 이유를 명확히 밝혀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바로 디플레인 이론입니다. 혹시 이름만 듣고 복잡한 물리학 수업을 떠올리셨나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원리를 알면 여러분의 골프는 막연한 감각의 영역에서 명확한 과학의 영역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질문을 드려봅니다. 여러분은 골프공이 출발하는 방향을 결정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혹시 내가 채를 휘두르는 궤도, 즉 스윙 패스라고 믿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사실 십수년 전까지만 해도 전 세계 모든 골프 교본에는 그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스윙 궤도가 공의 출발 방향을 결정하고 클럽 헤드의 각도가 공의 휘어짐을 만든다, 이것이 과거의 정설이었습니다. 아마추어 골퍼들의 느낌상으로도 내가 채를 밖으로 던지면 공도 밖으로 나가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오래된 믿음은 트랙맨이라는 초정밀 레이더 장비가 등장하면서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미국 PGA 투어에서도 이 충격적인 데이터를 확인하고 수십 년간 가르쳐온 골프 교습 매뉴얼을 전면 수정해야만 했습니다. 그 충격적인 진실은 바로 이것입니다. 공의 출발 방향은 궤도가 아니라 임팩트 순간 클럽 페이스가 바라보는 방향이 무려 85% 이상을 결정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이해를 돕기 위해 아주 쉬운 실험 하나를 상상해 보겠습니다. 클럽 페이스 정중앙에 수직으로 솟은 긴 레이저 포인터를 하나 붙였다고 가정해 봅시다. 어드레스를 하고 클럽을 공 뒤에 놓으면 레이저 불빛은 타깃을 가리킬 것입니다. 이제 스윙을 시작합니다. 내가 아무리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힘차게 궤도를 그리며 채를 휘둘러도 임팩트 딱 그 순간에 레이저 불빛이 오른쪽 숲을 가리키고 있다면 공은 여지없이 그 불빛을 따라 오른쪽 숲으로 출발합니다. 궤도가 아무리 좋아도 페이스가 열리면 공은 오른쪽으로 갑니다. 이것은 느낌이 아니라 부정할 수 없는 물리 법칙입니다. 그렇다면 공은 왜 휘어질까요? 여기서 오늘 주제인 deplane이 등장합니다. 디플레인이란 클럽이 지나가는 길과 클럽 페이스가 바라보는 방향 사이에 만들어지는 각도의 차이를 말합니다. 유명한 교습가들은 이를 탁구에 비유하곤 합니다. 탁구 라켓을 휘두르는 방향과 라켓면이 바라보는 방향이 다를 때 공의 회전이 걸리는 것과 똑같습니다. 예를 들어 드라이버 슬라이스로 고생하는 분들을 봅시다. 많은 분들이 슬라이스가 나면 내가 깎아쳐서 그렇다고 생각하고 스윙 궤도만 안쪽으로 교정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트랙맨 데이터를 보면 놀라운 사실이 발견됩니다. 궤도는 프로처럼 완벽한 in-out이었는데 단지 클럽 페이스가 그 궤도보다 더 많이 열려 있었기 때문에 공이 우측으로 밀리며 휘어지는 푸시 슬라이스가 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때 필요한 처방은 무엇일까요? 스윙 궤도를 뜯어고치는 것이 아닙니다. 궤도는 이미 훌륭하니 임팩트 순간 손목의 로테이션이나 그립을 점검하여 페이스만 아주 조금 닫아주면 그 지긋지긋한 슬라이스는 순식간에 아름다운 드로우 구질로 바뀝니다. 원리를 모르면 멀쩡한 스윙을 망가뜨리지만 원리를 알면 아주 작은 수정으로 구질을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굿사운드 골프만의 한 단계 더 깊은 분석을 더해보겠습니다. 디플레인 이론에서 아마추어 분들이 가장 놓치기 쉬운 비밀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내려치는 다운블로와 올려치는 어퍼블로가 궤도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미국의 저명한 골프 물리학자들은 입사각이 궤도를 바꾼다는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훌라후프를 비스듬히 세워놓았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최저점을 향해 내려가는 구간에서는 훌라후프의 경로가 자연스럽게 우측을 향합니다. 반대로 최저점을 지나 올라가는 구간에서는 좌측을 향합니다. 이것이 아이언과 드라이버가 다른 결정적 이유입니다. 땅에 있는 공을 찍어치는 아이언은 구조적으로 클럽이 우측으로 빠져나가려는 성질을 갖습니다. 반대로 티 위에 있는 공을 올려치는 드라이버는 구조적으로 좌측으로 당겨지는 성질을 갖습니다. 많은 분들이 드라이버만 잡으면 훅이 나거나 공이 왼쪽으로 간다고 호소합니다. 그리고는 스윙이 잘못되었다며 자신을 탓합니다. 하지만 올려치는 타법을 구사하는 한 궤도가 왼쪽을 향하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물리현상입니다. 프로 선수들은 이를 알기에 에이밍을 우측으로 하거나 공 위치를 조정하여 이를 영리하게 이용합니다. 억지로 스윙을 비틀어 궤도를 바꾸려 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이론은 충분히 이해하셨으리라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원리를 이용해 우리가 가장 꿈꾸는 구질, 바로 드로우샷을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실전입니다. 많은 골퍼들이 드로우를 치기 위해 손목을 급격하게 돌리거나 몸을 과도하게 쓰곤 합니다. 하지만 디플레인 이론에 따르면 드로우샷의 공식은 아주 간단합니다. 시계판을 한번 머릿속에 그려보십시오. 여러분이 서 있는 곳이 6시이고 타깃이 12시라고 가정합니다. 아름다운 드로우샷이 나오려면 클럽이 지나가는 길, 즉 궤도는 1시 방향을 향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임팩트 순간의 클럽 페이스는 어디를 보고 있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페이스도 1시를 보거나 혹은 11시로 닫혀야 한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정답은 12시 30분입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궤도인 1시보다는 페이스가 닫혀 있어야 공의 왼쪽 회전이 걸립니다. 하지만 타깃인 12시보다는 페이스가 열려 있어야 공이 오른쪽으로 출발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출발해서 왼쪽으로 돌아 들어오는 공, 이것이 바로 푸시 드로우의 정체입니다. 만약 페이스가 타깃 방향인 12시를 보고 있다면 공은 똑바로 출발했다가 궤도와의 차이 때문에 왼쪽으로 휘어버리는 훅이 됩니다.
반대로 페이스가 궤도와 같은 한시를 보고 있다면 공은 오른쪽으로 곧장 날아가는 푸시샷이 됩니다. 이 미세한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중급자에서 상급자로 넘어가는 열쇠입니다. 연습장에서 공을 치실 때 단순히 공이 잘 맞았다 안 맞았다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내 공이 출발하는 시각과 휘어지는 방향을 보며 내 궤도가 1시였는지 페이스가 12시 반이었는지 스스로 분석해 보십시오. 이것이 습관이 되면 필드 위에서 어떤 상황이 닥쳐도 당황하지 않고 수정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마지막으로 장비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겠습니다. 디플레인 이론을 알면 왜 프로 선수들이 드라이버 헤드를 살짝 오픈된 상태로 세팅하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상급자나 프로들은 강한 in-out 궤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헤드가 똑바로 닫혀 있다면 그들의 강한 궤도와 만나 심한 훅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부러 페이스를 열어놓음으로써 deplane의 각도를 줄여 공을 똑바로 보내는 것입니다. 반대로 슬라이스가 고민인 아마추어라면 어떨까요? 굳이 프로를 따라 어려운 스펙의 오픈 페이스 드라이버를 쓸 이유가 없습니다. 오히려 약간 닫혀있는 드로우 성향의 헤드를 사용하는 것이 deplane의 원리상 슬라이스를 줄여주는 과학적인 처방이 됩니다. 장비는 단순히 비싸고 유명한 것이 좋은 것이 아니라 내 스윙의 궤도와 페이스가 만들어내는 deplane을 보정해 줄 수 있는 것이 최고의 명기입니다. PGA 투어의 전설적인 교습서가 수정되었듯 우리의 골프 상식도 업데이트가 필요합니다. deplane을 이해하는 것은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것이 아닙니다. 내 스윙의 억울함을 풀고 불필요한 교정으로 시간을 낭비하지 않게 해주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실수의 원인을 모를 때 골프는 고통이지만 원인을 정확히 알 때 실수는 단순한 데이터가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디플레인 이론이 여러분의 골프를 답답한 미로에서 꺼내줄 확실한 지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디플레인 이론은 처음 접하면 조금 낯설 수 있습니다. 클럽 페이스가 공의 출발 방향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스윙 궤도가 왜 구질을 바꾸는지에 대한 기본 개념이 있으면 이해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어려운 용어를 줄이고 가장 쉬운 말로 여러 번 고쳤으며 정리했습니다. 처음에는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천천히 읽어보시면 분명히 고개를 끄덕이게 되는 순간이 올 것입니다. 조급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늘 배운 이 원리를 바탕으로 샤프트의 강도와 킥포인트가 실제 탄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장비의 과학에 대해 더 깊이 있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굿사운드 골프와 함께 골프의 본질을 탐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습장에서 여러분만의 멋진 비행을 만들어 보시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